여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나 찾지 마.
아니, 가더라도 내일 아침에 가요. 이 늦은 밤에.
왜? 내가 경찰서라도 갈까 봐 겁나? 무서워? 이 강준상이 그렇게 괜찮은 놈인 줄 알았어? 국으로 엎어져 있을 테니까 당신 마음대로 해봐.
여보, 당신 힘든 거 알아요. 아는데 안 가면 안 돼요? 그냥 잘잘못 따지지 말고 이번 한 번만 내 편이 돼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안 아프신 데가 어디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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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온몸이 다 쑤시고 아프다니까.
아이고,
먹고 죽는 약 좀 줘.
아이고, 어머니 오래오래 사셔야지. 사진 찍어봤는데 말짱하시거든요. 그 잠 안 온다고 술 드시면 머리 더 아파요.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시험 문제는 항상 100점 맞았는데 이런 문제는 답을 모르겠네.
단순하게 생각해. 심플한 게 답이야. 아픈 사람은 치료해야 되고 억울한 사람은 없어야 되고. 지금 도려내. 손 쓸 수 있을 때 네가 나서서 도려내. 내가 그걸 못해서 집사람 잃고 우리 영재 그 고생시켰잖냐.
내가 나섰다가 예서가 날 원망할까 봐 날 저렇게 만들었는데 또 예서까지.
재수 씨도 예서도 손에 쥐고 있는 건 놓기가 어렵겠지. 하지만 인생 길어. 코앞만 보지 말고 10년, 20년을 내다봐. 대학? 내가 보기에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죄 없는 사람을 살인자로 몰았다는 죄책감, 그거 평생을 가도 지워지질 않아. 애 인생에 왜 그런 짐을 지워줘? 나중에 예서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한 부모한테 고마울 것 같냐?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처럼 맞는 말도 없더라.
네.
어머니, 예서가 핸드폰도 꺼놓고 연락이 되질 않습니다.
예서가요? 아, 예, 제가 찾아볼게요. 아주머니!
네, 사모님.
예서 아직 안 왔죠?
아까 일찌감치 왔는데요?
왔어요? 예서야?
엄마, 나 이제 어떡해? 수업하러도 못 가겠고 김주영 쌤 사무실에도 못 가겠고 그렇다고 경찰서에도 못 가겠고 나 이제 어떡해? 우주가 저러고 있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엄마가 알아. 엄마가 우리 딸 마음 알아. 이게 다 엄마랑 너랑 피땀으로 이뤄온 것들이야. 너 4살 때부터 지금까지 장장 15년을 너랑 엄마랑 우리 둘이 함께 이뤄온 거. 예서야, 너 이거 포기할 수 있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만들어 왔는데. 이날 이때까지 엄마하고 너 하루 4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잖아.
마음껏 놀아본 적도 없고 게임 한 번 한 적도 없고.
마음 편히 여행 한번 다녀온 적 없고.
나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았어, 엄마. 나 너무너무 서울에 내가 너무 가고 싶어. 내가 왜 이런 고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예서야, 우리 딱 한 학기만 잘 버텨보자. 3학년 1학기만 잘 버티면 네가 그토록 입고 싶어 하던 이 가운 입을 수 있어. 3학년 1학기만 잘 버티면.
나 정말 괜찮은 걸까? 한 학기만 버티면 엄마, 나 정말 괜찮은 거지?
그럼.
괜찮고 말고.
예서도 김주영을 의심할 정도면 예서 엄마가 모를 리가 없는데 도대체 입 다물고 있는 이유가 뭘까? 죄 없는 애가 갇혀 있는데 어떻게, 아니 어떻게 이러냐고.
예서 엄마도 꼼짝 못할 뭔가를 김주영이 쥐고 있는 거겠지. 이건 순전히 내 촉인데 영재 소설을 못 쓰게 한 이유와 해날 죽인 이유가 어쩌면 일맥할지도 몰라.
그 버지니아 한인회에서는 아직 연락 온 거 없지?
그 당시 사건을 알만한 사람만이라도 소개해달라고 했으니까. 저 혹시 그 페어팩스에 사셨던
아, 네. 이수임 씨? 안 그래도 이상하다 했어요. 분명히 제니퍼인데 예서 엄마는 아니라고 딱 잡아떼더라고요.
남편 살해 혐의를 벗고 풀려났는데도 당시 한인 사회에선 그 여자를 살인범으로 확신했다면서요. 왜 그랬죠?
죽일 만한 이유가 확실했으니까요. 남편과 워낙 사이가 나빠 이혼 직전이었는데 남편이 딸을 빼앗아 가려고 했거든요.
그렇다고 남편을 죽여요?
딸을 자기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으니까요. 원체 K가 천재라 9살에 조지 워싱턴 대학에 입학한 건 아시죠? 그 대학 총장이 제2의 아인슈타인이 될 거라고 장담했을 정도니까요. 페어팩스의 모든 엄마들이 그 여자를 여왕으로 모셨죠. 한인들뿐만 아니라 백인들까지도요. 정말 코리안의 자랑이었는데.
그토록 자랑스러운 딸의 양육권을 남편이 빼앗아가려고 하니까 교통사고를 위장해서 남편을 죽였다는 거야.
무슨 근거로 그렇게 생각한대?
워낙 사이가 나빠서 사고 전부터 별거를 하고 있었는데 사고 당일 남편이 마지막으로 짐을 가지러 왔었대. 차가 출발하자마자 제니퍼가 미친 듯이 차를 뒤쫓아가는 걸 누가 봤다는 거야. K를 부르면서 마치 사고가 날 걸 아는 사람처럼.
그거야 딸을 안 뺏기려고 쫓아간 걸 수도 있잖아. 뭐 그러니까 혐의 없다고 풀려난 거 아니겠어?
물론 그럴 수도 있었겠지. 하지만 자기 손으로 천재인 딸의 인생을 망가뜨렸다는 죄책감과 상실감, 그게 아니라면 그 여자의 행동이 설명이 안 돼.
생각해봐. 남편을 죽여서라도 천재인 딸을 자신이 키우고 싶었는데 딸이 그 여자 몰래 남편 차에 숨어들었다면? 그 바람에 남편은 죽고 천재였던 아이는 완전히 바보가 되어버렸다면? 그 어떤 걸로도 죄책감과 상실감이 위로가 안 됐을 거야.
그렇다고 남의 아이를 망가뜨리고 남의 가정을 파괴해. 그럼 해난 왜 죽인 거야?
해나야 파괴할 가정이 없으니까 다른 이유였겠지. 어쩌면 그 이유가 예서 엄마 발목을 잡고 있는 걸지도 몰라.
당신 먼저 들어가.
여보, 왜?
연차는 왜 내셨습니까? 대체 뭘 피하고 싶으신 겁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나중? 죄 없는 내 아들을 구치소에 쳐놓고 나중? 우리 가족을 나락에 빠뜨려 놓고 나중! 사람 짓밟아가면서 병원장까지 차지하고 싶었으면 하던 대로 나를 짓밟지. 왜? 왜 아무 죄 없는 내 아들 그래놓고 숨어버리면 그만이야? 나 몰라라 구경만 하면 그만이야!
여보! 여보, 그만해! 그만! 하지 마! 가자! 가! 가! 하지 마! 그만해! 가요! 가!
네가 사람이야!
그만해!
네가 사람이냐고!
그만해 좀 가!
애가 무슨 죄야!
가자고!
사모님, 교수님 오셨는데요.
그래요? 여기 청소 좀 해주세요.
예서가 요즘 왜 이래?
지금 도려내. 손 쓸 수 있을 때 네가 나서서 도려내. 내가 그걸 못해서 집사람 잃고 우리 영재 그 고생시켰잖냐.
사람 짓밟아가면서 병원장까지 차지하고 싶었으면 하던 대로 나를 짓밟지. 왜? 왜 아무 죄 없는 내 아들 그래놓고 숨어버리면 그만이야? 나 몰라라 구경만 하면 그만이야!
애비는?
아니, 지금 방금 들어왔어요. 그 어쩐 일로.
애비가 좀 보자길래 왔다.
애비가요?
당신도 앉아. 할 얘기 있어.
예, 어머니 물 좀 가져다 드려.
앉아라.
어머니도 애미처럼 예서일 덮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덮어야지. 시험지 유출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면 예서 인생도 인생이지만 주남대 기조실장까지 올라온 네 인생까지 와르르 무너질 게다.
주남대 기조실장까지 올라온 제 인생이 빈 껍데기뿐인데도요.
뭐라고?
제가 조금만 더 철이 들었더라면, 제가 정말 조금만 더 위만 쳐다보지 않고 옆도 돌아보고 뒤도 돌아볼 줄 알았더라면 저렇게 죽이진 않았을 겁니다.
그걸 지금 반성이라고 하고 있니? 반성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지난 얘기까지 하고 싶지 않다만 애당초 네가 내 말 들었으면 이런 사단이 왜 생겨? 해나란 아이가 왜 생겨나냐고.
저 때문이라고요? 그때 어머님이 절 믿고 기다려주셨으면 은혜하고 저 그렇게 오래 가지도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나서서 이 일을 더 크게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이 애미한테 반항하느라고 그 애 사겠단 말이니? 나중에 얘기하자.
저 주남대 사표 낼 겁니다.
뭐라고?
여보.
병원에 뭐를 내? 너 제정신이니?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병원장이 코앞인데 사표를 내?
어머님은 도대체 언제까지 절 무대 위에 세우실 겁니까? 그만큼 분칠하고 포장해서 무대 위에 세워놓고 박수 받으셨으면 되셨잖아요.
분칠?
어머님 뜻대로 분칠하시는 바람에 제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근 50평생을 살아왔잖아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지금까지 내 덕분에 승승장구 대학병원 의사로 순탄하게 살아왔으면서 이제 와서 내 탓을 해?
여보, 당신 얼굴 뭔데요? 어머니 아들, 우리 예서 예빈이 아빠, 내 남편, 주남의대 교수. 그거 말고 당신 얼굴 뭐가 더 있는데요?
강준상이 없잖아, 강준상이. 내가 누군지를 모르겠다고. 여태 병원장 그 목표 하나만 보고 살아왔는데 그것 쫓다가 내 딸 내 손으로 죽인 놈이 돼버렸잖아. 병원장이 뭐라고, 그까짓 게 뭐라고.
여보, 그럼 휴직계를 내요. 어? 휴직계 내고 좀 쉬면서 당신 마음 정리될 때까지. 아니, 우리 예서 대학 들어갈 때까지.
기어코 보내겠다고?
보내야지. 보내하고 말고 3대째 의사 가문 만들어야.
3대째 의사 가문 그게 뭐라고. 예서애를 그거에 미친 여자로 만들어버렸잖아요, 어머니가.
그거라도 해내야지. 출신도 속이고 대학도 속이고.
그거 만든 사람도 어머니랑 저예요.
어머니랑 제가 인생을 잘못 살았다고요!
그래. 죽은 다음에 네 자식인 줄 알았으니 네 마음 오죽하겠니. 하지만 네가 남들이 다 우러러보는 병원장 자리에 앉고 예서 서울의대 보내면 해나 생각조차 안 날 게다. 그렇지 않겠니, 애미야?
남들이 우러러 본다고요? 어머님은 도대체 언제까지 껍데기만 포장하며 사실 건데요? 언제까지 남들 시선에 매달려 사실 거냐고요? 당신 내 말 똑똑히 들어. 당신하고 예서가 직접 시험지 유출 사건 터뜨리고 용서를 구하면 우리 예서 이름 석자 인터넷에 뿌려줘도 지탄받지 않을 거야. 수창형이 그러더라. 한참만 보지 말고 제발 10년 후, 20년 후를 내다보라고. 우주 인생 생각해봐. 그렇게 인생 망쳐놓고 우리 예서가 설령 서울 의대를 간다 하더라도 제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당신이 선택해.
배은망덕한 놈이나! 이놈, 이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키웠는데! 나보고 잘못 살아왔다고 이제 와서 네 놈이 나를 배신해! 절대로 안 돼! 너 병원에 사표 내려거든 나 죽이고 내! 나 죽이고 내라고! 죽이고 내! 죽이고 내! 죽이고 내! 죽이고 내!
어머니, 내가 꼭 주남대 병원장이 아니어도 어머니 아들 맞잖아요. 나 그냥 엄마 아들이면 안 돼요? 욕심 내려놔. 예서 인생하고 당신 인생은 다른 거야.
이런 결과 예측 못하셨습니까? 설마 모르고 예서한테 시험지 유출을 발설하셨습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예서한테 그 얘기는 하지 마셨어야죠.
당장 경찰서로 달려가서 이 사무실에서 앵무새 열쇠고리를 발견했다고, 우주가 범인이 아니라고 증언하겠다는 아이를 무슨 수로 막아요, 그럼?
어쨌든 어머니께서 예서를 다독여서 저한테 보내셨어야죠.
지금 잘잘못을 따질 게 아니라 대책을 세워야죠. 중간고사가 코앞인데. 약속했잖아요. 우리 예서 꼭 합격시킨다고.
물론입니다. 제가 맡은 이상 당연히 합격해야죠. 신하고 중간고사 시험지입니다. 이번에도 예서는 전 과목 만점을 맞을 겁니다.
한참만 보지 말고 우주 인생 생각해봐. 그렇게 인생 망쳐놓고 우리 예서가 설령 서울 의대를 간다 하더라도 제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아?